Hi, I'm Miyu Yamamata. You're watching Yang T V.
와.
그만 잠깐 쉬고. 이 완전 어떻습니까? 아, 요 완전 진짜 빠르신데요?
너무 힘듭니다. 너무 빨라서 너무 힘들어 죽겠습니다.
함세 선수 덩치가 너무 크니까 맞죠? 좀 뚫고 들어가기가 좀 힘든 것 같네 보니까.
네, 벽이 하나 있는데요.
안 밀리죠?
<laughs> 밀리지 않는 벽이 있습니다. 보이는데 밀리지 않아요. 움직이는데 움직이지 않아요. <laughs>
잘하신다 두 분 다.
숨 하나 안 걸떡거리시잖아요.
아니, 힘들어요, 저.
진짜 너무 빠르고 너무 힘도 좋고 타이밍도 너무 좋아가지고 남자분들 해보셔야 합니다, 이거는.
근데 근데 지금 함세 선수가 키가 작잖아요.
예,
키도 작고 몸무게도 적게 나가는데 어때요?
엄청나요.
서보시니까.
세계 랭킹 일 위가 그냥 되는 게 아니고 타이밍, 템포 뭐 다 힘도 좋고 안 밀리던데요. 사십팔 킬로그램 맞아요? 제가 백이십이거든요. 그러면 두 배 넘잖아요.
예.
오십, 뭐 이 킬로그램 나가봐야 두 배, 뭐 백사 킬로그램 이런데
예.
엄청납니다.
아, 근데 콤비가 좀 비슷한 것 같잖아요?
이게 네, 좀 비싸네요. 어, 킥도 두 번 다 두 번 교차로, 하이킥 두 번 교차로 했죠.
타이밍이랑 이게 보는, 위아래 보는 게 좀,
저는 끝나고 죽을 것 같은데 숨 하나 안 걸적거리지 않습니다.
아, 현역 선수잖아요.
좀 집중하셨죠?
진짜. 예, 저, 저는 진짜 최선을 다했어요.
그죠? 느껴졌어요. 집중하시는 게 느껴져가지고.
아, 엄청 열심히 했습니다.
어, 무에타이 트레이닝 한번 할까요? 미트 트레이닝.
아, 좋죠.
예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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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, 쓰리, 에이. 아, 왜 손잡이시죠? 에이, 에이, 한 번씩 주세요, 티비나 아니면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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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힘들죠? 왼손잡이 하기.
네, 왼손잡이 잘 안 잡으니까 이게 더 거꾸로 와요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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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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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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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을 많이 잡을게요. 에이, 어이, 너무 좋은데. 에이, 에이, 아이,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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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세게, 에이, 아이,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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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, 에이, 에이, 아이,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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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원, 투, 에이, 에이, 아이, 이, 에이, 에이, 에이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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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. 안 올리고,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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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. 더블, 시, 시. One, two, 에이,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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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. 잡기 너무 어려워요. 빨라가지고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